아야, 왜 안 먹어? 와, 진짜 DBS 안 나온다. 왔다 왔어. 먹으러 왔다. 다들 먹으러 왔어. 어디 있는 거야? 아, 나 진짜 개 깜짝 놀랬다, 진짜. 야, 씨. 얘 안 움직였으면 못 봤어. <laughs> 뭔가 반짝하길래 봤더니, 씨. 어이씨, 변태 같은 놈. 야, 못 타? 못 타냐? 아, 못 타네. 야, 총알 다 썼는데. 진짜 거지 같네. 야, 수류탄 지대로 날라갔어. <laughs> 아, 미쳤다. 와우. 야, 수류탄 튕겨서 일로 들어갔어.
뒤에서 샀지. 여기 있네. 바보양. 어딜 보고 있었던 거야? 저쪽에 있었어? 저기 있네. 아, 잘 보이지도 않는 애를 잡으려고. 아, 진짜. 왜 이렇게 많은 거야, 여기저기. 아, 정말. 안 돼. 안 돼. 너무 멀리 떨어졌어. 오, 돼질 뻔했다. 오, 와우. <laughs> 적과의 동지. 어디 갈 건데? 나 밀 거잖아. 어, 이렇게도 맞아? 아, 이렇게도 맞는구나. 전혀 상상도 못했다. 가자. 1번 핑으로. 갸 빠른데? 안 돼, 제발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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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아니야! 안 돼! <laughs> 지겹네. 어? 와, 돼질 뻔했다.
아, 정말. 나 분명히 먹었는데 없어. 내가 DBS를 먹었거든? 근데 아, 이 DBS 쓰지 마세요, 여러분. 보여? 봤어? 아, 정말 쓰레기. 정확히 들어갔거든? 야, 세 발 중에 네 발 맞는다. 아, 네 발 중에 한 발 맞는다. 네 발 중에. 아, 정말 DBS 못 쓸 총이야. 아, 그렇게 먹고 싶어서 겨우겨우 먹어서 쌌는데, 아, 이건 아니지. 조졌어. 도망가. 와우, 씨. 나이스! <laughs> 베릴 좋아! <laughs> 아, 개꿀. 아, 미쳤다. 수류탄. <clears throat> 아, 돼지는 줄 알았네. 너 거기 있는 거 알고 내가 움직이고 있었지. 야! 아, 줌이 아니잖아. 젠장. 1kill 했어. <laughs>